안녕, 머냐디자이너입니다. 자, 앞전에 뭐였느냐? 시험지 분석을 했어요. 시험지 분석. 그럼 이걸 바로 적용시켜야 되겠죠. 그죠? 맨 처음에 사이즈 어떻게 된다? 사백에 오백이다. 그죠? 오 분 만에 풀면은 퍼펙트하다라고 했고, 자, 포토샵 열어놨으니까 new file 사백에 오백, 그 다음 칠십이 알지비 팔 비트. 그죠? 픽셀인 거 확인하시고, 네, 그 다음에 머냐 다시 이 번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되셨으면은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이제 작업해야 되겠죠. 자, 시험지를 보니까 음, 사 번 이미지 가져오래요. 사 번 이미지. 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끔 옆에다가 펼쳐 놓을게요. 사 번 이미지. 포토샵도 좀 줄여놓고. 아, 이거 어? 방송하기 전에 세팅해 놓으면 안 돼요? 네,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나도 바쁜 사람인지라 죄송해요. 자, 그래서 사 번 이미지 빨리 갖고 올게요. 음, 나 컴퓨터 바탕화면에 제가 냅뒀어요. 바탕화면에 여기 A 유형으로 갈 거고 소스 파일. 자, 사 번 이미지 가지고 왔습니다. 사 번 이미지 가지고 왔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paint depth를 주라고 하는데 필터 갤러리로 가라 그랬죠. 필터 갤러리 가면 돼요. 여기는 봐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왜? 여기서 P만 찾으면 되니까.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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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int depth. 여기 수치 만져라, 만지지 마라. 효과 들어갔잖아요. 그죠? 효과 들어갔으면 그냥 오케이 하고 나오세요. 오케이 하고 나오시고 이동해 오고, 이거는 이제 음, 나중에 한꺼번에 사이즈 조절할 거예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오 번 이미지 열어볼게요. 오 번 이미지. 음, 이 물고기를 따야 되나 봐요. 물기 따서 가져와야 되니까 저는 Quick Selection Tool로 갈게요. Quick Selection Tool로 이렇게 클릭. 음, 뭐 Quick Selection Tool은 굳이 추가하실 때 Shift 안 누르셔도 된다라는 거는 어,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컨트롤 C 해서 여기다 컨트롤 V로 가져옵니다. 뭐 이렇게 가져오셔도 되고 다른 방법으로 가져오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한 마리는 어떤 컬러? 파란 컬러, 그죠? 그러면서 뭐다? 컨트롤 U 눌리라고 했죠. 네, 웬만한 뭐 다른 컬러 바꾸는 거 있는데 웬만하면 hue saturation은 다 끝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파랑색이 왔는데 여기가 어때요? 여기가 다르죠? 여기가 얘는 여기도 파랑색인데, 그죠? 여기서 포인트는 colorize를 줘라. Colorize를 주면 하나의 컬러 톤이 돼요. 하나의 컬러 톤. 그래서 이렇게 가서 채도를 확 올리면 파란색 됐죠. 음, 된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여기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돼 있죠. 컨트롤 D. 아이고, 컨트롤 D 선택 해제하고 그 다음에 요 아이 컨트롤 U.
또 colorize 체크하고, 오, 이미 빨간색 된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이게 빨간색이죠. 그죠? 선택 해지 컨트롤 D. 그 다음에 여기 뭐 줘라? Layer style 줘라. Layer style을 bevel and emboss로 줘라. Bevel and emboss. 들어오시는데 여기서 뭐 딱히 손댈 건 없는데 이왕이면 여기 emboss라고 주세요. Emboss. 네, 다른 거는 굳이 손대지 마세요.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 여기 더블 클릭 하셔서 네, 수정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저는 급하니까 빨리 갈게요. 육 번 이미지. 육 번. 음, 조개 껍데기 똑같이 선택을 할게요. 이 안에 있는 글자는 어때요? 무시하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죠? 시험 시간에는 안 나온다. 이거를 상업적으로 써도 되느냐, 안 되느냐? 안 된다. 왜? 저작권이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네, 민형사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아, 이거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요즘 개인도 벌금 냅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 C 여기다가 컨트롤 V로 갖다 붙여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반전돼 있죠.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자, 컨트롤 T는 변형이고 오른쪽 마우스 flip이라는 아이가 어떻게 된다? 반전이 된다. 반전됐어요. 그 다음에 엔터 마무리 할게요. 자, 엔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inner shadow 주라고 되어 있네요. Inner shadow. 그럼 에프엑스. 음, 너무 밑에 있다. 네, 필요 없어. 닫아. 자, inner shadow, inner shadow 주시고, 그래서 뭐 만져요, 안 만져요? 안 만져요. 그냥 주고 오세요, 그냥. 네. 이상하다. 여기가 좀 희끗희끗하죠, 그죠? 그러면 이런 거는 나중에 시간 될 때 쓰라는 거야, 시간 될 때. 이렇게 normal 주면은, normal 주고 distance 주면요, 좀 까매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수정하시면 돼요. 아, 수정하시면 되는데, 맨 처음에는 그냥 빨리 후딱 주느라 바쁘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온 다음에 이제 도형, 도형에 오, custom shape tool로 가래요. 오른쪽 마우스 눌렸더니 legacy, legacy에서 all legacy. 자, all legacy에서 물고기는 당연히 저기 있겠죠. Animal. Animal에 가서 물고기 한 마리. 그 다음에 음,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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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처. 네이처에 가서 물결. 자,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 아, 저 이거 자꾸 제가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 수정을 안 하네요. 이거 음, 테두리 컬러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컬러를 우선 바꿔줄까요? 컬러 들어가. 물고기 더블 클릭 하시고 F 리을 어, 에프에프 하나 둘 셋 넷 됐어요. 그 다음에 물결 더블 클릭해서 공공 하나 둘 셋 넷. 뭐 너무 많은데? 자, 됐어요. 그죠? 자, 이거는 하나만 우선 줘도 상관없습니다. 물고기는 layer style이 stroke래요. Stroke.
Stroke로 가셔서 사이즈 몇? 이. 중요한 건 지금 옹졸해지는 거 보이세요? 네, 옹졸해집니다. 그래서 outside 꼭 주셔야 돼요. Outside. 그래야지만 제대로 모양이 보입니다. 자, 주셨고, 그 다음에 컬러 값. 컬러 값 구구 하나 둘 셋 넷 됐죠. 그 다음에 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 물고기한테 갈까요? 물고기한테 갔더니 물고기는 아, 잘못 들어갔죠. 네, 테두리가. 그러면은 이렇게 옮겨오면 돼요. 어, 끌고 왔어요. 그 다음에 웨이브 선택해서 뭐 줘라? Bevel emboss를 주세요. Bevel emboss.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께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얘가 하나 더 있어요. 컨트롤 J로 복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Alt로 복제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얘는 에프엑스는 알아서 들어가 있으니까 뭐만 하면 돼요? 컬러만 바꾸면 돼요. 컬러. 이렇게만 바꾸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글자 남았어요. 글자 하실 때, 아, 시험지 분석에 요걸 빼먹었네. 글자 하실 때 이거 한번 꼭 해보셔야 돼요. 볼펜으로 한번 그려보시고 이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를 그래야지만 워프 찾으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 자, 클릭하고 돈 대문자로 쓰고 knock knock, knock knock이 생각나네요. Knock knock. 그 다음에 여기 썸네일 더블 클릭하시면 알아서 블럭 정리 돼요. 블럭 정리가 되니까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어, 원하는 게 뭐냐? Time is new normal 쓸게요. Time. Time is new Roman. 됐죠? Bold 됐고 사이즈가 몇이다? 음, 삼십오다. 그 다음에 layer style gradient overlay다. Gradient overlay. 그 다음에 inner glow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Inner glow. Inner glow는 그냥 체크만 할게요. Inner glow 체크하고 이제 앞에 체크를 하면 앞에 체크하면 여기 옵션이 안 바뀌어요. 네, 이름을 클릭해야지만 보이죠. 그죠? 네. 그래서 일부러 체크만 했고요. 자, 여기 더블 클릭 하셔야 되겠죠. 네, 더블 클릭하시고 컬러 값이 어떻게 된다? 에프에프 공공 에프에프. 그 다음에 하나는 뭐다? 더블 클릭해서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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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됐죠. 되셨으면은 이제 봐야 돼요. 맞는지. 자, 보실까요? 여기 지금 파랑, 그죠? 여기 지금 분홍, 보라, 보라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 파랑. 그러면은 이 speculum, speculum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하나가 컬러가 있어야 되고 여기 하나 컬러, 여기 하나 컬러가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 이렇게밖에 없죠. 자, 네가 가운데 오렴.
D가 가운데 오고 얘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추가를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추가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귀찮으니까 컬러 값도 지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사. 복사는 Alt. 그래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음, 나는 이 각도가 아니라고 봐요. 그라데이션 줄 때는 항상 이 각도 중요합니다. 각도. 각도. 앵글. 앵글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오케이 주고 나올게요. 오케이 주고 나오면 이너 글로우도 들어갔잖아요. 그죠? 다음에 문자 레이어가 선택이 돼 있고 T tool이 선택돼 있으면 어떻게 있다? 워프 있어요. 워프 텍스트, 그죠? 여기에서 제가 그린 거랑 똑같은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음, 지금 보시면 아까 워프 똑같죠? 그죠? 줘볼게요. 어, 대충 비슷하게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밴드 값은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도 되는데 지금은 굳이 저장, 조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문제 다 풀었습니다. 되게 이 번은 빨리 푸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맞추시면 되죠. 자, 배경을 먼저 맞출게요. 배경을 먼저 어, 얼추 여기 지금 세 개가 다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떻게 여기가 보이잖아요? 그럼 좀 옆으로 당겨야 되겠어요. 그죠? 옆에 이렇게. 그럼 얼추 맞죠? 이렇게 하면 얼추 맞아요. 네, 비율대로 하면. 그 다음에 조개 조금 들려야 되겠어요. 컨트롤 T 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T 하셔서, 네, 컨트롤 T 아니면 이제 세밀하게 하고 싶다 방향키. 우선은 음, 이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이 물고기들, 물고기들아 이리 오렴. 자, 물고기들이 여기 파랑이가 여기에 겹쳐져 있고, 그 다음에 빨강이가 이 뭐 뭐라 해야 되죠? 저 산호초라고 해야 되나요? 말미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쪽 이 정도 사이즈 주면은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돈 여기 가운데, 그 다음에 물고기 반전, 당연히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반전, 그 다음에 회전, 사이즈 줄이기 열만까지 줄여봤니? 요만큼까지 줄여봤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물결 여기서 조그만하게, 그죠? 그 다음에 얘도 조그만하게 음, 좀 줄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작업이 됐는데 조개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조개를 좀 줄여야겠어요. 네, 왜냐면 이 골이 보이잖아요. 이 골, 그죠? 이 골이 좀 보여야 돼서 얘가 좀 줄어들게요. 그러면 물고기하고도 좀 관계가 멀어지고, 그 다음에 얘가 더 밑으로 내려와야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얼추 모양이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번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 아이고, 여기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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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물고기한테 겹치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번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저장을 해야 되겠죠? 음, 저장.
음, 왜 클라우드지? 난 여기다 저장할 건데. 어, 그래서 저는 저장을 하겠습니다. 머냐 이로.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오 분 만에 여러분들이 풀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자, 그 다음 삼 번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머냐 디자이너입니다.